안녕하세요. 막스입니다. Moin. 나는 요새 함부르크에서 살고 있어서 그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독일에서도 위치에 따라서 인사말은 달라요. 함부르크 예로 들자면 사람들이 Moin으로 인사하는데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Gude로 인사할 수 있고 뮌헨에서는 Servus이나 Grüß Gott으로 인사하면 됩니다. 오늘도 문법 레슨에 배웠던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분리동사, 비분리동사. 깜짝 퀴즈부터 합시다. 비분리동사 3개를 말해보세요. 나는 bezahlen, 돈을 내다. Erzählen, 이야기를 들려주다. 아니면 gehören, 속하다. 그리고 분리동사 3개 말해보세요. 예를 들면 anziehen, 옷을 입다. Einkaufen, 쇼핑하다, 장 보러 가다. Vorbereiten, 준비하다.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은 동사 비분리동사인가요? 분리동사인가요? 비분리동사입니다. 다음과 같은 동사는 분리동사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문장 만들기. 이런 문장 만들어보세요. 너는 바나나를 계산한다. Du bezahlst die Banane. 그리고 그는 문을 닫는다. Er macht die Tür zu. 자, 깜짝 퀴즈 끝났어요. 아직 자신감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좀 더 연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회화 주제는 바로 Tagesablauf입니다. 일상생활.
이 시계로 일상에 무엇을 언제 했나 살펴봅시다. 첫 번째 행동은 매일 일어나는 거죠. 일어나다. 독일말로 무슨 말인지 지난 문법 레슨에 배웠죠. Aufstehen. 비분리동사인가요? 분리동사인가요? 맞아요. 분리동사입니다. 그래서 7시에 나는 일어난다. 독일말로 뭐라고 하죠? 시간 발음 이렇게 되죠. 7시 30분, 7:30 Uhr. 그래서 um 7 Uhr, 7시에 aufstehen. 분리동사니까 동사와 접두어를 분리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지금 동사 stehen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누구죠? 나, ich. 마지막으로 분리동사 쓸 때마다 접두어 문장 끝에 붙이면 됩니다. Um 7 Uhr stehe ich auf. 그 다음에 7시 15분에 아침밥, 아침을 먹다, frühstücken 이라고 해요. Frühstücken은 비분리동사입니다. 문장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Um 7:15 Uhr frühstücke ich. 문장 구조 바꿀 수 있죠. 기억나요? Ich frühstücke um 7:15 Uhr 이라고도 하면 됩니다. 학교에 망신하지 않도록 먼저 옷을 입어야 하죠. 옷을 입다, anziehen 입니다. 사격이랑 쓰는 겁니다. 그래서 7시 30분에 티셔츠를 입는 거 뭐라고 하죠? anziehen은 분리동사이죠. 맞습니다. Um 7:30 Uhr ziehe ich ein T-Shirt an. 다음에 학교로 출발. 7시 45분에 학교로 간다. 어디로 간다 라고 할 때 gehen zu 어디 어디 라고 말해요. Zu는 영어의 to와 비슷하게 쓰이는데 독일어에서는 삼격과 쓰입니다. 그래서 학교로 간다고 하면 gehen zu der Schule 라고 하는데 여기서 Zu der를 줄여서 zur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비슷하게 zu dem은 zum 이라고 쓰고요. Zu와 같은 전치사에 대해서는 다른 레슨에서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7시 45분에 학교로 간다고 그러면 Um 7:45 Uhr gehe ich zur Schule. 한국 교육제도는 미국의 제도랑 비슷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독일 교육제도는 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독일 아이들은 5살과 7살 사이에 초등학교 Grundschule 입학해야 합니다. 초등학교에서 4학년까지 하고 그 뒤에 성적에 따라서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공부 잘하는 친구들 다 Gymnasium이라는 고등학교 들어가는데 한국으로 치면 이문계 고등학교와 비슷해요. 반면에 성적이 그렇게 높지 않은 친구들은 기술학교에 가까운 Realschule이나 Hauptschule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Gymnasium에 들어간 학생들은 Abitur를 쳐서 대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 Abitur는 독일의 수능이라고 보면 됩니다. 주요 차이는 Gymnasium에 졸업하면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데 Realschule, Hauptschule에 졸업하면 2년 정도 Ausbildung이라는 학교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천문대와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Ausbildung에서는 예를 들어 공예, 제방, 요리, 목공 같은 기술을 배우고 전문가가 되기 위해 준비하는 교육입니다. 크게 두 가지 옵션이 있으니까 이 제도를 바로 Dual System이라고 합니다. 이 제도의 좋은 점은 독일 사회가 대학교 다니지 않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계속합시다. 한국의 젊은 친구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쏟는 공부, lernen 이라고 하죠. 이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독일말로 뭐라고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부터 von 이라고 하고 까지 bis 이라고 해요. 그래서 8시부터 12시까지 나 공부한다. 뭐라고 하죠? 맞습니다. Von 8 Uhr bis 12 Uhr lerne ich. 그 다음에 점심시간입니다. 점심과 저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점심 zu Mittagessen, 저녁 zu Abendessen. 그래서 12시에 점심 먹는다.
Um 12 Uhr esse ich zu Mittag. 점심 먹고 1시에 다시 공부한다. Um 1 Uhr lerne ich wieder 이라고 하면 됩니다. 다시 라고 말하려면 wieder 라는 말 쓰면 됩니다. 학교 끝나면 장 보러 가는 걸로 합시다. 쇼핑하다, einkaufen 이죠. 분리동사이죠. 그래서 4시에 빵을 산다. Um 4 Uhr kaufe ich ein Brot ein. 계산하다, bezahlen 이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4시 45분에 빵을 계산한다. Um 4:45 Uhr zahle ich das Brot B. 어? 이 문장이 맞아요? 아니죠. Bezahlen 비분리 동사이니까. Um 4:45 Uhr bezahle ich das Brot. 집에 돌아간 후에 친구한테 전화합시다. Telefonieren. 전화하다. Telefonieren 쓰면 누구랑 mit와 삼격이랑 쓰면 돼요. 그래서 5시에 친구랑 전화한다. 뭐라고 하죠? Um 5 Uhr telefoniere ich mit einer Freundin. 누구에게 전화를 걸다 혹은 전화를 끌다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습니다. 둘 다 분리동사입니다. Anrufen은 사격과 함께 쓰여서 ich rufe dich an. 너한테 전화할게. 이렇게 쓰고 auflegen은 그냥 ich lege auf. 너 전화 끊을게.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저녁 식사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할 수 있는지 아까 이미 배웠죠. 그래서 6시에 저녁 먹는다. Ich esse um 6 Uhr zu Abend. 다른 중요한 분리동사는 TV를 보다, Fernsehen. 직역하자면 fern, 멀리 이고 sehen, 보다 이거든요. 그래서 Fernsehen 이라는 말은 멀리 보다, TV 보다 라는 뜻입니다. 문장은 그러면 7시에 TV를 본다. Um 7 Uhr sehe ich fern. 자, 마지막 행동입니다. 수면. Einschlafen, 잠이 들다. Schlafen, 그냥 잠을 자다. Aufstehen, 일어나다. Einschlafen와 aufstehen은 둘 다 분리동사입니다. 그래서 11시에 잠이 든다. Um 11 Uhr schlafe ich ein. 7시까지 잠을 잔다. Ich schlafe bis 7 Uhr. 7시에 일어난다. Um 7 Uhr stehe ich auf. 자, 다른 레슨처럼 이거 좀 더 연습하고 싶다면 동영상 밑에 있는 링크 클릭한 다음에 레슨 요약과 문제 각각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그냥 머릿속에라도 일상생활 어떻게 하는지 생각해보세요. 독일말로. 학생이면 아마 이렇게 나오고 어린이면 아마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창의적으로 하면 됩니다. 다음에 레슨 봅시다. Auf Wiedersehen. Bis bald.